상대가 상당히 우세했습니다만 적극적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네, 위험한 장면이었어요. 파울 없이 공을 되찾아오는데 성공했습니다.
디에고 포를란, 사비 알론소, 루이스 수아레스, 스루 패스. 받았습니다. 열렸어요. 슛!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지만 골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바르셀로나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Se va a realizar un cambio de jugadores.
마요르카 코너킥 세 번째입니다. 바르셀로나 아직 코너킥은 없습니다. 페르난도 토레스, 마요르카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오렐리앵 추아메니, 파비오 칸나바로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벨레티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오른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과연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끊어냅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때릴 수 있을까요? 가로챘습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열렸어요.
La asistencia a este partido asciende a 29.950 espectadores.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압박을 해보는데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바르셀로나 아직까지 선수 교체 카드는 남아있는데요.
오늘 같은 날은 이거!
슛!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두 골 차로 도망갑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페르난도 토레스! 잘 막아냈어요.
잘 막았습니다. 반응 속도 대단했어요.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피구. 자, 연결될까요? 주드 벨링엄. 측면으로 이어집니다. 공간으로 패스. 슛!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한 박자 빠른 침투 패스를 받아서 골까지 연결시키는 굉장히 자, 오늘 양 팀에게 상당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상대를 물리치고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경기는 바르셀로나 대 마드리드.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은 바르셀로나에 위치한 히스토릭 스포티파이 캄노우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축구 팬들의 성지라고 불리는 곳 중에 한 곳인데요. 세계에서 규모가 가장 큰 축구 전용 경기장으로 슛! 이케르 카시야스!
예, 그 어떤 수식어도 아깝지 않은 선수, 바로 리오넬 메시 선수입니다. 별명도 굉장히 멋지죠. 메갓, 메시아 뭐 이렇게 부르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지금까지 보여줬던 그 실력과 기록을 살펴본다면 메시가 왜 메갓인지 메시아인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메시 선수의 실력은 정말 몇 경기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차원이 다른 경기력이라 할 수 있겠죠.
예, 이렇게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매경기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과연 슈팅! 골키퍼의 선방! 키퍼의 좋은 수비!
정말 대단합니다. 위압감이 느껴질 정도죠.
멋진 선방입니다. 마드리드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자, 이거 있어요.
과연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사무엘 에토, 주드 벨링엄 찔러주는 패스. 벨레티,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벨레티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다비즈, 사비 알론소, 푸욜, 사비 알론소, 먼 거리 슈팅! 가레스 베일, 한 시대를 대표했던 굉장한 선수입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자, 좋은 볼인데요.
메시
오, 이거 좋은데요.
제쳐냈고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여기 중요한데요. 오!
수아레스 다시 갑니다.
아!
슛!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빨리 결정해야죠.
양팀 모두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0대 0입니다.
양팀 모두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네요. 어느 쪽에서 선제골을 기록할지 기대가 됩니다.
사무엘 에토, 루이스 수아레스, 리오넬 메시. 자, 역습 기회입니다. 리오넬 메시, 사비 알론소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루이스 수아레스, 네이마르, 네이마르, 사비 알론소 오른쪽으로 길게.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사비 알론소, 다비즈, 사비 알론소. 전반 29분이 지났습니다. 사무엘 에토, 사무엘 에토!
아, 들어갔습니다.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선제골 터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바르셀로나 중요한 슛! 바르셀로나 들어갔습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예, 중원에서 상대 공을 뺏고 나서 그대로 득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이야, 높은 위치에서의 압박 그리고 역습 마무리까지 상대의 실수도 있었지만 빠른 공격 전환 속도로 결정을 지어줬습니다.
사무엘 에토 두 골을 기록합니다. 바르셀로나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사무엘 에토, 사비 알론소, 네이마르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으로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자, 과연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리오넬 메시,
역습 나가는데요.
주드 벨링엄, 루이스 수아레스, 가레스 베일, 줄 쿤데, 공 가로채기, 리오넬 메시, 벨레티,
Habrá un minuto de descuento.
루이스 수아레스, 역습입니다. 리오넬 메시, 멀리서 슈팅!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바르셀로나 마지막 득점 기회를 놓치면서 이렇게 전반전이 끝이 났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전반전 양 팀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Se ruega al propietario de una Ford T6 con matrícula que acuda urgentemente al aparcamiento.
바르셀로나로선 전반전에 좋은 집중력을 보여줬어요. 기회가 왔을 때 확실히 득점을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성공적인 운영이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바르셀로나 두 골 차를 지키면서 전반이 끝났습니다. 양 팀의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벨레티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좋은 드리블인데요.
루이스 수아레스, 주드 벨링엄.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메시,
오, 좋아요.
주드 벨링엄, 베일. 위험했습니다. 방금 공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네, 훌륭한 태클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한번 숨을 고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반대편으로 패스합니다. 패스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스루 패스. 주드 벨링엄, 파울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위험 지역인데요.
Cambio de jugadores en el Barcelona. El dorsal 17, Eto'o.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El dorsal 11, Luis Suárez. El dorsal 9, Neymar. El dorsal 10, Messi.
다비즈,
Serán sustituidos por el dorsal 24, Fernando Torres.
리오넬 메시, 주드 벨링엄, 기회입니다.
El dorsal 4, Owen.
공간이 나왔어요.
El dorsal 15, el dorsal 14, Iniesta.
메시.
Cambio de jugadores.
자, 서로 만났어요. 다비즈,
La asistencia a este partido asciende a 98.004 espectadores.
주드 벨링엄, 주드 벨링엄 들어갑니다. 때립니다. 오, 막았어요. 자, 세컨 볼인데요. 잘 막아냈습니다.
아, 키퍼가 잘 막았어요. 대단한 선방이 나옵니다.
마드리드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슛! 바르셀로나 환상적인 골입니다. 대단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적 이후에 첫 번째 득점입니다. 새로운 역사의 첫 번째 페이지가 넘어가는 순간인데요.